제가 좀 한 말씀 드리면 집권 여당을 공격하려면 과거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왔는가 역지사지 해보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2008년도에 금강산 관광을 갔던 우리 국민이 북한군의 총격에 의해서 사망한 사건이 있습니다. 그 사건이 있던 날 이명박 대통령은 그 일을 보고받고 그날 바로 국회에 가서 뭐라고 하셨냐 그러면 남북 당국 간 대화 재개의 필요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즈음에 홍준표 당시 원내대표는 이 문제로 남북한이 더 이상 경색되거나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셨습니다. 2015년에 다들 아시겠지만 휴전선 일대 목함지뢰 사건이 있어서 우리 군인들이 많이 다쳤습니다. 이 또한 박근혜 대통령에게 보고되었고 박근혜 대통령은 그 다음 날 백마고지에 있는 경원선 연결식에 가서 남북은 하루빨리 손잡고 같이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이 뭐라고 하셨습니까? 통일은 대박이다라고 하셨지 않습니까? 저는 두 분 대통령의 말씀이 틀렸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.
예.
두 분 대통령의 말씀을 보면 왜 종전선언이 필요한가가 나오는 겁니다. 그런데 국민의힘은 이런 과정들, 자신들이 했던 것들을 모두 다 부정합니다. 평화마저 정쟁의 수단으로 삼고 있다라는 그런 의구심이 드는 건데요. 권고 드리겠습니다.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이 했던 연설 내용을 꼭 한번 되짚어 보시라라는 말씀 드리고요. 황보의원님은 통일은 대박이다라고 말씀했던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와 지금의 종전선언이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? 종전선언은 평화로 가는 길입니다. 그 길을 잘 열어가면 되는 겁니다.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.
예.
과거에는 이 평화 안보 이슈에 대해서는 초당적으로 협력해 주는 것이 우리 정치의 관례였습니다. 저희 민주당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아까 말씀했던 금강산 관광객 피격 사건 때 야당이었지만 정부 여당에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국민의힘의 모습은 무엇입니까?
예.
여당이 하는 것은 무조건 반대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. 과거로 돌아가서 역지사지해 보는 것들 제가
거기까지. 예.